나랑 결혼해 줄래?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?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평생을 사랑할게. 평생을 지켜줄게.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. 매일 너만 사랑하고.
창섭이 형.
야, 너 당근 깔.
저는 오늘 칼질을 담당했습니다.
여기 보고 다시 말해주세요.
칼질을 담당했습니다.
지금
지금 당근 썰고 있어요.
어떤 모양으로 썰기를 원하세요? 요즘 유행하는 모양 잘 알고 있죠?
요즘은 요리도
요즘엔 BTOB 날개지.
네.
망했다.
말 걸지 마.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.
안전이라고 생각해요.
진짜 못해.
찍지 마.
카메라가 두 대였어. 형 손은 씻었어요?
당연하지.
정말요?
막 뿌리네요.
자, 손 씻었죠? 아, 닭이 당근 먹는다.
라면 끓일까요? 라면 끓였다. 라면 아까 사온 거 있던데? 이러면 괜찮아요, 형?
형, 리듬에 맞춰서 썰어주세요.
네?
잠시만요. 형 못하고 죄송합니다.
틀렸대요.
손가락 잘리고 싶지 않아요.
진짜 잘한다. 오.
떡 되겠다, 형, 떡.
고통은 No pain, no gain.
소림 소림 유부.
얘들아, 시험 잘 봐.
유부떡 되겠어요.
아, 떡 되겠다.
뜨거워 진짜? 오. 이런 걸 바로 세 글자로 말하죠. 유부남.